폼 롤러를 앞에 잡으셔서 엉덩이를 살짝 뒤로 빼듯이 내 몸을 쑥 폼 롤러를 굴려가며 스트레칭을 해주시는데 이때 어깨에 무리가 되지 않습니다. 마시는 호흡에 다시 오시고요. 다시 한번 숨 들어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폼 롤러를 굴려가면서 내 몸을 앞쪽으로 쭉 늘려줍니다. 둘, 마시고 다시 한번. 자, 이번엔 옆으로 내 폼 롤러를 세우실 때, 자, 왼쪽 다리 뒤쪽 사선 방향으로 폼 롤러를 눕혀주는 느낌이시고요. 자, 코어 힘 잡으셔서 오른쪽 팔꿈치를 들어 시선 천장 바라보실 때 오른쪽 옆구리 이완. 자, 폼 롤러 잡고 다시 앞으로 밀어내시면서 쭉 시선은 바닥을 바라봅니다. 자, 폼 롤러 가운데 가지고 오셔서 밸런스를 유지하며 옆구리를 비틀어 줍니다. 상체 비틀기. 자, 다시 가운데 오시고 이제 반대쪽도 비틀어 줍니다. 천천히 제자리. 자, 두 손을 모은 상태에서 다시 이번에 앞으로 밀어내실 때 기지개 펴듯이 쭉 내 몸을 전체적으로 이완시켜줍니다. 마신 호흡의 제자리. 자, 이번엔 상체를 어금니 물고 턱끝을 쭉 밀어서 앞쪽 목을 이완시키듯이 코어 힘을 잡은 상태로 상체를 살짝 뒤로 젖혀줍니다. 제자리. 자, 이번엔 폼 롤러를 뒤로 잡으실 거고요. 자, 어깨가 뒤로 살짝 모아주는 느낌으로 폼 롤러 양쪽 동그란 원통을 잡아주고요. 이때 좌우 천천히 내 옆구리를 늘려줍니다. 굽은 어깨를 수정하는 데 좋으시고요. 굽은 등을 수정하는 데 좋습니다. 자, 코어 힘을 잡은 상태 상체를 그대로 비틀어서 뒤쪽을 바라봅니다. 제자리. 자, 폼 롤러를 잡은 상태로 폼 롤러를 뒤로 젖혀서 굴려주시며, 자, 그대로 전체적으로 내 몸을 늘려줍니다.
자, 이번에 다시 한번 폼 롤러를 앞으로 가지고 와서 처음 시작과 동일하게, 자, 폼 롤러를 굴리실 때 엉덩이를 살짝 뒤로 빼는 느낌으로, 어깨를 눌러주는 느낌이 아니라 엉덩이가 뒤로 빠져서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는 느낌으로 스트레칭 해줍니다. 마시고, 자, 이번에는 그대로 오른쪽 다리를 폼 롤러 위로 올리셨을 때 그대로 상체를 내려주셔서 오른쪽 고관절과 엉덩이, 둔근 부위를 쭉 스트레칭 해줍니다. 뻐근한 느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그대로 상체 들어 올리실 때 오른쪽으로 상체 비틀기. 이때 왼쪽 엉덩이 힘이 들어갑니다. 자, 열중쉬어 하는 방향으로 어깨를 뒤로 젖혀 주실 때 시선은 뒤쪽 천장을 바라보시고요. 이렇게 상체를 다시 한번 뒤쪽 방향으로 쭉 비틀어 주시고요. 다시 한번 호흡과 함께 내 몸 상체 아래로 내려옵니다. 상체 그대로 들어 올린 상태. 자, 이번에 그 다리를 바로 펴서 정굴 자세로 내 몸을 쭉 늘려줍니다. 내쉴수록 내 몸과 다리가 가까워지는 느낌. 자, 이번엔 한 손 한 손 뒤를 잡으셔서 상체를 들어 올리실 때 골반과 가슴이 하늘 방향으로 올라갈 건데요. 자, 복근의 힘을 잡은 상태로 엉덩이를 쑥 들어 올려줍니다. 마시고, 자, 이번에 내쉬는 호흡의 상체는 앞으로 숙여주실 때 오른쪽 안쪽 내전근부터 허벅지, 대퇴 근력을 쭉 이완시켜줍니다. 이때 골반이 뜨지 않도록 지그시 골반도 같이 바닥에 내려줍니다. 마시고 천천히 왼쪽 다리 가져오시고요. 두 다리를 모은 상태로, 자, 까치 낀 손 내 발을 잡아주시고요. 내쉬는 호흡에 상체와 다리가 가까워지는 나비 자세.
나비 자세 변형 동작을 폼 롤러 위에서 이루어졌을 때 좀 더 강한 자극과 함께 좀 더 시원한 나비 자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두 다리 쭉 뻗어주시고 다시 한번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정글 자세. 마시고, 자, 이번 한 손 한 손 뒤로 보내셨을 때 그대로 폼 롤러를 굴리면서 다시 한번 상체를 쭉 들어 올려줍니다. 자, 복근에 힘 잡고요. 자, 엉덩이 떨어지지 않도록. 자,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다시 한번 엉덩이를 쭉 굴리듯이 밀어 올라갑니다. 자, 마시는 호흡에 다시 한번 엉덩이가 내 팔뚝 사이로.